네, 맞아요.
29번째 모델분을 모셨습니다. <laughs> 간단한 자기소개 부탁드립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30대 경기도 사는 여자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촬영하는 거 주변 분들이 혹시 알고 계시나요?
딱 한 명 빼고는 다 모르고 있습니다.
어느 분, 친구분이에요?
네, 제가 제일 친한 친구, 네.
아, 뭐라고 하세요?
한번 하고 후기 좀 알려달라고, 네, 친구가 얘기했습니다.
저희 피지대망을 접하게 된 계기는 어떻게 되세요?
일단 처음 접하게 된 계기는 유튜브 알고리즘을 타가지고, 네, 처음 봤는데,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보다가 계속 보게 되는 거예요.
네네. 네, 맞아요, 맞아요.
<laughs> 그래서, 네, 보게 됐습니다.
감사해요. 직접 모델을 지원하게 된 동기가 있으실까요?
영상 보면서 너무 속이 시원하게 뻥 뚫리는 거예요.
네.
그래서 나도 한번 해보고 싶다 해가지고 진짜 새벽에 메일 드려가지고 <laughs> 네, 그래서 정말 바로 돼가지고 네, 네, 너무 신기했어요.
네네. 아, 네. 아, 바로 됐어요? 아, 다행이네요.
<laughs>
저는 그 메일을 잘 못 보고 안 보거든요.
아, 그래요?
다른 분이 보셔가지고.
아, 네.
그러셨군요. 그럼 언제부터 이렇게 피지가 생기셨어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여드름성 피부라서, 네, 피부에 피지가 엄청 많고, 네, 피부과에서도 종종 피지 분비제를 이렇게 조절제?
네네네. 아, 약 먹는 거요?
네, 그런 거를 먹기도 하고, 근데 그게 너무 부작용이 심해가지고, 이제 끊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네, 그래서 피지가 원래부터 많았고, 네, 지금도 아직까지도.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면은 평상시에 이렇게 따로 하는 관리법이 있으세요?
요새는 막, 얼마 전에 레이저 치료도 받고, 그리고 얼마 전에 막 동영상 보니까 1분, 세안할 때 1분간 이렇게 폼 클렌징을, 네, 문지르면서 하면은 피지를 녹일 수 있다 그래서, 네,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네네. 네네. 이렇게. 네네. 네. 네네. 맞아요. 저는 근데 그 효과 봤어요.
저도.
오일로.
네.
네, 맞아요. 맞아요. 그게 좋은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저희 영상 중에 가장 기억에 남거나 가장 좋아하는 영상이 있으실까요?
네. 최근에 봤던 그 수원 편에서 네, 1, 2편으로 나눠졌잖아요.
네네. 네, 맞아요.
그거에 너무 영상 질도 좋고 속도 시원하게 뻥 뚫리는 기분이라서 <laughs> 네.
네네. 네. 인상 깊으셨군요.
네, 맞아요.
그러면 이제 그 모델이 될 시간이잖아요.
네.
기분이 어떠세요?
정말 얼마나 많이 나올까 기대가 되고 제 영상을 제가 볼 수 있을까 과연 <laughs> 그래서 궁금합니다.
네. <laughs> 맞아, 맞아. 저도 못 볼 것 같아요. 맞아. 잘 뽑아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피지를 뽑으러 가겠습니다. 네. 받아주세요.
아, 다행이네요.